우와, 어, 안녕하세요, 김비빔입니다.
퀘,
아이고, 뭐야. 자, 이번엔 라이벌이 새로 업데이트가 됐죠.
어, Yes, 맞죠?
자, 자, 지금 홀딩이라 부르고 싶은데, 아, 투표에서 홀딩이 져가지고 용암이 됐어.
나이스. 전 용암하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어울림.
자, 근데 저번에, 어, 우리 용암이, 어,
와, 또. 어.
용암이 제 로스 라바카를 팔아 먹었거든요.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자, 로스 트라를 갖고 싶은데 얘가 로스 여자 트라를 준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이기면은, 어, 로스 트라를 받고 제가 이, 이기면 제가 시크릿 상계 줄라갑니다.
여자 테란 아니라.
자, 그럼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고, 자, 그럼 가죠. 음,
자, 여러분, 제가
자, 파크로 간다. 파크로 가자.
아, 그래요? 응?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쓰리, 투, 원.
이게 뭐예요?
이거요?
뭐예요?
예전에 엄청나게 흥행했던.
오씨, 뭐야 이거?
역시 저거 킬블럭이.
아, 그냥 대결로 하면 안 돼요?
네?
대, 그냥 대결로 하면 안 돼요?
이것도 대결이야!
아, 그냥 그냥 아, 이거 에프피, 에프피에스 게임이에요.
야, 나 이거 엄청 예, 헐, 용암아, 나 이거 영상 안 봤니? 이거 겁나 어려웠어.
아! 알려줘.
너가 영상을 안 봐가지고 몰랐구나.
뭐예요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겁나 많이 해가지고 이제
와! 보라색. 뭐야 이거?
너는 이제 가뿐히 이길 수 있다. 라스트라 내랑. 아, 아, no, no! God!
아, 저기 F, 총 게임이야. 아, 총 게임이에요. 니마, 이거 총, 총 게임이에요.
총 게임. 아이고, 이건 연, 연습 게임이고.
어, 나이스. 어, 이거 파쿠르 되게 신기하네요.
네, 이거 좀 엄청 라이벌.
으악! 죽었다. 아! 또 죽었다.
우리 용암이는 못해요. 아, 왜 죽어?
<laughs> 아, 나도 또 죽었다.
우리 그냥 본,
아, 망할.
우리 그만할까?
아, 네?
우리 딴 거 할래?
으악! 또. 알았습니다. 총게임으로 하죠.
자, 일단 다시 왔고. 자, 이번엔 뭐 깨볼까?
네. 제대로 총게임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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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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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좋아요. 그러면은, 어,
예. 네.
더블 문제 하죠.
네?
자, 와세요!
뭐예요? 더블 뭐? 갑시다.
아, 아레나?
Yes. 님 아레나 못하세요?
아니요.
자, 마이크 껐고 제가 엄청나게 사기템이 있거든요. 이렇게 안 돼요.
오씨, 뭐야, 이거?
<laughs> 아, 넌 죽었다.
팔이 네 개인데요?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어, 그, 같이 쓰는 거예요, 같이.
뭐예요? 뭐야, 이거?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화면이 가려요. 안 보여요. 어이씨, 뭐야? 와, 에, 뭐야?
우와.
왜, 왜? 이거 뭐야?
이거 꿀꿀이가 쓰던 조합이다.
이거 뭐, 뭐, 뭐예요, 이건?
엄청나게 사기 조합이어가지고.
아, 뭔지 알았다. 이거, 이거, 이거 제가 무조건 이겨드릴게요.
아, 똑같은 거 쓰기 없다잉.
예.
Yes, sir. 해야지, yes, sir.
죽어라!
와.
죽어라! 죽어라!
아, 잠깐만, 나 왜 렉 걸려. 아, 라스트라 내 거야.
뭔 소리야? 어, 뭐야? 으, 와, 뭐야?
우와. 뭐야, 나 방금 뭐야. 나 방금 뭐지?
모르겠어.
나 방금 엄청나게 멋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laughs> 제가 공격해드리죠. 오씨, 뭐야?
뭐야.
이 사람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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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 죽어?
오케이!
니가 뭔 조합인데. 아, 이거 왜 터치가 안 되냐?
아, 제가 참교육해드리.
오케이, 너 죽었다, 이제.
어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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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찍, 찍, 네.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예.
으아, 아. 아, 그러면, 음, 음, 오씨, 뭐야? 그런 거야? 오씨, 뭐야? 오, 아, 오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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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아, 죽일 수 있었는데. 이건 뭐야?
어, 저는 활을 사랑하는 남자입니다.
활 좋아한다면서.
뭐, 어딨어? 우와, 아,
아니, 체력 이 남기는 게 어딨냐?
음, 여기 있는데. 어디게요? 여기 있네요. 바이바이. 아, 아, 좋아!
아, 나 방금 핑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 뭔 소리예요. 영상 확인합니다.
진짜입니다.
예, 그럼 와보세요. 이번엔 제대로 한번 해보시죠.
홀딩아. 이번엔 여기 하자, 여기.
아, 저 용암이에요.
아, 맞네, 용암아. 왜 스플래시 하자, 스플래시.
위플래시.
나쁜 놈.
위플래시. 뭐야, 뭐야, 뭐예요? 썸이에요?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뭐예요? 모드야.
아, 이게 뭐냐면요.
위플래시.
리플레이.
뭐야, 이거 의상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뭔가 엄청나게 재밌는 모드야.
뭐, 뭐 모드예요? 뭐야, 이거. 이 사람 어디 있어, 그리고.
이거, 아이고. 어려워요. 어려워.
저거 끼린 상태로 하는 거네.
아, 체력 일이야, 이거, 홀딩아. 아, 용암아.
아니, 아니, 왜 자꾸.
아, 너 이러면 이제부터 홀딩, 뭐가 멋져?
너무 이지한데요?
뭐라고? 이지하다고?
예. 안 이지하겠어요? 어, 죽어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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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야. 죽었다.
안 돼. 그렇게 질 순 없어.
아니야, 질 수 있어. 슛, 무빙.
죽어라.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정, 정어리!
안 돼.
헛!
아니, 나?
예! 이게 바로 정어리다, 정어리.
뭐야, 저거. 단검, 아, 단검, 저거. 왜 이렇게 되게 됐지?
어, 나 잠깐만, 버그 걸렸어.
어, 왜? 어쩌라고요?
어쩌라고? 아, 왜 죽는데?
어쩌라고요?
아, 아, 오토, 오토.
근데 리볼버가 탄창이 두 개밖에 없는데요.
한 장, 한, 한 갠데요?
아, 맞네? 님 어딨어요? 뭐야, 이거.
아니, 옷가 아닙니까?
뭐가 오빠예요?
홀딩아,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님 단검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너 가만히 있어봐, 너 가만히.
싫어요.
왜? 아, 진짜 너 신고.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그러면 한 번 더 하죠.
너는 탈퇴다.
이번에 일반 모드, 일반 모드.
아니, 브레인롯 들어와.
어때요? 일반 모드 어때요? 아, 근데 요즘 너무 그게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에, 어쨌든 들어오시고.
네, 맞습니다.
홀딩 거 한번 볼까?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보기만 할게, 보기만.
잠깐만요.
어, 라스 트랄랄리타 이거 가져가라고?
아, 이거요, 이거요.
아, 왜?
아, 저기 이거 가자, 이거, 이거 가져가라고 했잖아요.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이거, 이거.
근데 너 이벤트 참여했냐? 이벤트?
아, 일단 이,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아니, 근데 너 이벤트 참여했냐고?
했냐고? 네, 참여했어요.
했잖아, 너. 참 좋겠네.
저도 보상해도 돼요?
그래? 야, oh no, my hotspot 주라.
네?
용암아, 용암아.
네?
봐봐, 봐봐. 나 때리지 말고.
네.
자, 합리적인 얘기를 해볼게. 자, 이 오 점 이 엠짜리 탁자랑 저 oh no, my hotspot이랑 바꿀래?
네. 아, 도감작, 도감작.
아, 그럼 나도, 나도, 나도.
네. 들고 가세요.
아, 뭐해.
저거 들고 가라고 했잖아요. 아, 도착 간다고.
야, 나도 도관작한,
예.
어, 진짜 나빠.
어, 왜 그러세요?
야, 너 그러면 oh no, my hotspot이랑
예.
이 탁자랑 그리고
아, 저희 이벤트 열어야죠.
아, 아니, 야, 있잖아.
네.
홀딩아. 아니, 용암아. 그럼 이 합리적인 걸 말해보자. 그럼 우리
아, 그러면 제가 합리적인 걸 말해볼게요.
아, 야, 홀딩아, 그러면은
아, 제가, 제가 합리적인 걸.
아, 야, 그러면 저 oh no, my 로스 핫스팟이
아, 저 쌤이, 쌤이 저거 이벤트 열어야죠.
아, 잠깐만, 일단은 이 채채채 사우르랑
네.
이 이거랑 바꾸자.
뭐요?
이 그 뭐라 뭐지? 그 이거 이거 거북이.
뭔데요? 아, 잠깐, 잠깐. 나 나가게 해줘.
채 오케이. 채채채 오 오 점 이 엠. 뭐야?
아, 저 좀 살려주세요.
얘 뭐지?
살려주세요.
일단 채채채 가지고 가.
네. 아, 이거 봐도 돼요?
어, 내가 손해야.
이, 꽉, 꽉.
아야, 잠깐 채채채 가져가.
잠깐만요, 그러면. 아, 저 일단 이벤트 열자니까요.
내가 손해게. 아, 나 북이 없다고. 아, 야, 이따 촬영 끝나고, 촬영 끝나고.
아, 네.
어,
아, 아, 저 실수를 했어요. 아, 죄송해요.
와.
<laughs> 아이, 잠깐, 잠깐, 잠깐.
자, 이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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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네?
그리고 너도 이거 가져가.
음,
너도 이거. 이 오 점 이 엠짜리 탁자랑.
이거 가져가면 안 돼요? 이거 가져갈래요.
어, 그러면은 이거 그거 한 개랑 바꾸자고? 오케이?
네. 아, 근데 제가 손해인데요.
어, 손해여가지고 바꾼 거야.
그럼 하나, 하나만 더 주세요.
응, 안 돼.
아, 자, 잠깐만요. 어, 그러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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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갑자기 터보 삼촌이 나온다고?
전 내 거다. 님 왜 이렇게 거기 서비 좋아요?
사실 내 서브는 서버력 일억 배를 걸어놨거든.
아니, 저는, 저는, 저는 그거밖에 안 나와요.
뭐.
그러니까 넉배밖에 안 나와요.
그리고 이것도 가져가야지. 아, 왜?
아, 그러면, 저, 에? 예? 예? 예?
야, 그럼 이거랑 그 거북이랑 바꾸자, 거북이.
거북이요?
응.
네? 알았어요?
쿨?
저 거북이랑 저거랑 합, 아, 이거랑, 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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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봐, 멈춰봐!
이게 무슨 상관일까? 왜? 멈췄어요.
잠깐만요.
이미 훔쳤다.
어,
이? 내가 뭘 할 수 있지?
어, 어.
왜? 아, 일단.
어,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어. 아, 그럼 내가 이거 두 개 가져갈 테니까 한 개 더 가질래?
기다려보세요.
솔직히 뭐해? <laughs> 야, 수상하게 뭐 하는 거야? 아, 설마.
안 돼!
아이고.
전, 여러분, 제가 사실은 단포, 단포님 이벤트에서 레인보우 그걸 얻었어요.
자, 일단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